안녕하십니까. 강건너티비의 주성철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수도 워싱턴에 소재해 있는 미국 의회에서 전해온 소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의회는 사 년 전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의 지지자들이 국회의사당에서 폭동을 일으켜 치명적인 폭동을 일으킨 지 사 년 만에 지난 육 일 월요일 미 국회를 통해 도널드 트럼프의 이천이십사 년 선거 승리를 인증했습니다. 카말라 해리스 현 행정부 부통령은 국회의사당에서 선거인단 투표를 집계하여 트럼프에게 패배한 선거 인증을 주도했던 것입니다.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가 눈으로 뒤덮였고 국회의사당 주변에는 보안 펜스로 둘러싸여 있는 가운데 트럼프는 단 한 번의 반대도 없이 이천이십사 년 승자로 공인되었습니다. 사십 분간에 의해서 각 주의 투표가 집계되었고 의원들은 대표단을 응원했습니다. 하지만 의원들은 사 년 전 의사당 폭동을 신중하게 돌아보는 기회도 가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 일은 천구백팔십팔 년 이래 공화당 대통령 당선자의 인증에 반대하는 의원이 단 한 명도 없었던 첫 번째 날이었습니다. 이것은 선거인단 투표와 전 국민 투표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모두 압승했다는 증거가 됩니다. 이천십일 년 의원들이 트럼프의 대, 첫 대선 승리를 인증하기 위해 모였을 때에 민주당은 열한 번이나 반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오 년도에 서른한 명의 하원 의원 민주당이 오하이오에서 조지 더블유 부시 전 대통령 재선 승리를 인증하는 데 반대했으며 해당 주의 투표 문제를 언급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런 방해에도 불구하고 선거 인증은 사 년 전까지 워싱턴 외에 일반 미국인의 관심을 거의 끌지 못할 전통적으로 일상적으로 절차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트럼프 지지자들이 부정선거를 불만에 품고 폭력적인 반란을 시도하며 의사당을 습격하기 직전 백사십칠 명의 하원 및 상원 공화당원 의원들은 조 바이든 대통령의 이천이십 년의 승리를 인증하는 데 반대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일월 육 일 동부시간으로 저녁 일곱 시 의회에서 카멜라 해리스 현 행정부 부통령이 선거인단 투표수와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선거에서 민주당 대선 후보로 나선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은 상원 의장으로서 선거인단 투표수를 감독했었습니다. 그리고 해리슨 부통령은 기자, 어, 의회 후 기자회견에서 오늘은 권력의 평화적인 이양에 관한 것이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해리스는 오늘 저는 제가 여지껏 내내 해온 일을 했습니다. 즉, 미국 헌법에 지지하고 수호하기 위해 여러 번 했던 선서를 진지하게 받아들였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계속해서 오늘은 미국 국민, 미국 유권자의 투표가 집계되고 그 투표가 중요하며 선거 권리를 통해 투표자가 투표를 정할, 결정할 수 있도록 하는 헌법적 의무를 다한 것을 포함합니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일월 이십일부터 시작하는 트럼프 이 점 영 시대의 매우 긍정적인 미래를 예견해 주는 일도 되었습니다. 특히 미국 연방 상하원들이 아무런 거부 반응 없이 트럼프 이천이십사 년 선거를 전적으로 통과시켰다는 것이 놀랄만한 일이 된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미국은 물론이고 전 세계가 새로 들어서는 행정부의 기대와 또한 두려움이 동시에 가지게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몇 가지 전 세계적으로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게 되면 먼저 이미 미국 국회와 유엔에서 한국의 이재명에 대하여 주시하고 있는 상황이라 의회 청문회를 피할 길이 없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지난날 대북 제재를 어겼고 또한 부정투표와 탄핵 당시 중국, 러시아 그리고 북한을 적대시했다는 내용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주도한 민주당의 수괴이기 때문에 한국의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 그 책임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와 아울러 중국도 예외는 아닙니다. 새로 들어오는 행정부는 중국에 대하여 육십 퍼센트 이상 관세를 매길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파나마 운하도 미국에서 다시 되돌려 받으려고 하며 캐나다와 멕시코를 비롯한 기타 우방국가들의 관세를 대폭 증가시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항간에 캐나다 총리 쥐스탱 트뤼도가 사임하는 예, 사임을 예상하는 가운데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가 될 가능성도 배제하지 못한다는 말도 떠돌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캐나다 국민들이 거의 모두가 미국에 속하는 것에 거부하지 않는다는 그런 보도도 함께 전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 조심스럽게 두고 봐야 할 일이지만 전 세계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를 통해서 새로운 국면을 맞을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성철 유에스에이 칼럼이었습니다.